예.
이야, 반갑습니다, 얘네들.
네?
예.
예?
물 반갑습니다.
어?
천 원 주세요.
네? 네?
천 원 주세요.
어, 지금 삼십 명, 사십 명을 좀 불러야 될 것 같아요. 예. 자, 형님. 여기 진, 저기요, 하지 마세요. 경찰, 경찰 부르겠습니다.
데리고 와. 네? 데리고 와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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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그만.
어, 잠시만, 사장님 오셨는데? 어, 잠시만, 사장님. 그럼 사장님. 어? 어, 사장. 어, 다시 그 해주시는 겁니까, 사장님? 어, 이거 아까 전에 했는데, 아, 뽑을, 뽑을 뻔했는데 못 뽑아가지고. 이렇게 다 초기화하시면 다, 다시 제가 아까 전에 한 걸. 이거 그러면 이제 좀 이따 그럼 바로 할 수 있는 건가요, 사장님?
왜 오래 안 걸려요? 다 됐어.
아, 알겠습니다. 초기화를, 아니, 잠시 갑자기 초기화를 <laughs> 초기화를 하시는데. 네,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가자. 제발 해야 돼, 진짜 제발. 이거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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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제발, 제발. 아, 지금 놓잖아, 저 새끼.
아, 먼저 먼저 좀 합시다.
어, 예?
먼저 좀 합시다.
어, 예, 한번, 어, 예. 어, 이거 혹시 하는, 하시는 거 찍어도 되나요?
아, 예, 예.
어, 감사합니다. 한번 지금 이, 여기 사장님께서, 아니, 그 선생님께서 한번 하신다 하시거든요. 자, 오, 걸었어. 어? 어, 이거 기기가 이상하죠?
아.
기기가 이상합니다, 이거. 이 기기가 참 이상하네.
기계 엄마가 없네.
네? 아, 그런 말씀은 좀 방송 중이라서. 자, 제발, 진짜 제발. 야, 이건 됐다, 이건 됐다, 이건 됐다. 야, 걸렸어, 걸렸어. 됐다, 진짜, 저 씨, 아, 와, 어, 저 새끼 계속 이래. 욕하셨어요?
아, 이 새끼요.
좀 가겠습니다. 좀 이거 방송 진행이 안 돼가지고 좀 뒤에서 욕을 하더라고요. 좀 방송 진행이 안 돼서 좀 가겠습니다. 예, 이거는 계속 옆에 있으면 좀 방해할 것 같아서 그냥 이거는 엮이지 않는 게, 예, 맞는 것 같아요. 그 따라다녀요. 아까 뒤에서 아까 놓쳤을 때 병신이라 했거든요, 저한테. 그 저 그 기계한테 하는 게 아니라 저한테 했어요. 저 사람들 기계 그 안 하고 있었고, 저 뒤에서 영상 저한테 영상 찍고 있었거든요. 저한테 영상. 이거는 더 큰일 날 수도 있으니까 미리 좀 대처를 하겠습니다. 근데 좋은 거 뭔지 아세요? <laughs> 딸이수 올랐다 게이득. 아, 딸이수 올랐다 게이득. <laughs> 딸이수 올랐다 게이득. 아, 좋아 좋아.
어, 친구 조심히 가요.
아, 예.
예, 어디 가요?
예, 좀 여기 좀 저기서 방해를 하셔가지고 다른 분이, 예, 방해를 하셔가지고, 어, 그쪽 친구신 것 같은데.
에이, 방해하면 안 되지. 방송하는데.
이게 바로 바로 멸치건법입니다. 멸치건법. 잠시만요. 아, 더워. 씨. 지도 좀 보겠습니다. 그쵸? 좀 약간 어? 장난 좀 이렇게 치는 분들, 물론 장난이겠죠. 어떤 분들은 장난인데 방송을 좀
유황님, 잠시만요, 잠시만요.
왜?
유황님한테 몰리는 게 아니라 여, 여, 여기 방송 시청자들한테 할 말이에요.
왜, 왜요? 아, 아, 그러니까 일단, 왜 거기서 말하세요 일단은. 왜요?
아, 예. 아니, 아니야, 방송을 여기 봤는데 뭐 시청자들 뭐, 아, 딱 봐도 고딩인데 뭐 학교 안 다니니 잘리게 해줄게?
네, 말씀하시죠.
아이고, 방구석에서 그렇게 키배질만 하니까 니들이 그런 거야.
자, 그런 말씀 하지 마시고
아이고.
제가 그냥 말을 들으면 안 돼요. 저 아까 저 마지막 안경 낀 사람이 그 아까 인형 인형 뽑기 할 때 좀 그 욕했던 친구 그 두, 그 두 분이었거든요. 세상에 이런 사람도 있고 저런 사람도 있죠. 무조건 좋은 사람, 착한 사람만 있는 게 아닙니다. 방송 진행이 안 되고 더 일이 커질 것 같다 라는 상황을 생각해서 바로 갑니다.